사랑하는 우리 아이가 아침에 눈을 뜨면 가장 먼저 마시는 물. 그러나 끓여도 중금속이 남는 물, 관리 소홀로 세균이 번식하는 물, 보관하면서 변질되는 물. 지금 우리 아이는 어떤 물을 마시고 있나요? 아이를 위하는 엄마의 마음은 모두 같지만 아이가 마시는 물은 모두 다릅니다. 그래서 오십 년 위생과학이 담긴 새로운 물을 만들었습니다. 폴라워터. 여덟 가지 소재의 복합 나노필터로 미네랄을 풍성하게 생성하고 각종 병원균과 노로바이러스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감소시키며 필터 내 세균 번식까지 잡았습니다. 오염되기 쉬운 코크는 세척할 수 있게 분리형으로 설계하였고 내부에 세균이 번식하지 않도록 파워스팀과 전기분해 살균수로 깨끗한 물을 만듭니다. 이제 우리 아이가 믿고 마실 수 있습니다. 엄마의 사랑을 담은 물, 아이의 순수함을 닮은 물, 폴라워터.